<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인도, 명도 이런 용어를 썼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게 뭐냐라고 하는 인도 청구, 명도 청구라는 게 뭐냐라고 하게 되면은 상대방의 점유를 해제하고 청구하는 사람 앞으로 점유권을 이전하는 그런 청구다라고 합니다. 상대방이 점유하고 있는 부분을 제끼고 너 나가, 여기서 공간에서 공간 지배를 풀어 나가, 그 다음에 내가 그 공간을 차지하는, 그 점유를 차지하는 이런 이제 청구인데요. 우리 이제 명도라는 말을 아까 많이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사실 명도 용어는 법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법에는 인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 법에 맞춰서 쓴다면 인도라고 하는 것이 맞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항상 뭐 건물 명도에 따라다니는 부분이 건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건물 명도 이렇게 돼 있는데 인도라고 하는 부분, 명도라고 하는 부분은 건물에 국한된 것은 아니고요. 토지 같은 경우도 상대방이 점유하고 있는 부분을 내치고 배제하고 나한테 점유를 넘기는 부분은 토지에 대해서도 당연히 인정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 인도 이렇게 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한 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뭐 제가 가급적이면 저도 이제 습관적으로 명도라는 부분을 말을 쓸 수도 있겠습니다만 가급적이면 인도라고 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통일해서 쓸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 다음에 가끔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 뭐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퇴거라고 하는 퇴거하라 뭐 이런 그 용어를 어떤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텐데, 이게 퇴거라는 의미가 그 조금 실무적으로 좀 잘못, 이게 우리가 언론 기사 같은데, 신문 기사 같은 데서 이렇게 뭔가 잘못 쓰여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함부로 이제 뭐 이제 우리가 인도라고 써야, 명도라고 써야 될 부분을 퇴거라고 쓴다든지, 퇴거라고 해야 될 부분을 또 인도 명도로 쓴다든지, 막 이렇게 개념이 별로 없는, 제가 볼 때는 그 이제 기자가 용어의 구분을 못하는 것이 아닌가, 양쪽의 구분을. 근데 법적으로는 지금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인도 청구는 상대방의 점유를 배제하고 청구하는 사람 앞으로 점유권을 넘기는, 그 공간에 대한 점유권을 넘겨받는 그런 청구. 그러니까 재판부한테 그걸 해주세요라고 하는 거거든요. 뭘 해주세요? 상대방의 점유를 배제하고 나 앞으로 점유를 넘겨주세요. 요게 이제 인도라는 부분으로 딱 이렇게 압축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제 길게 풀어 쓰자면 상대방의 점유를 배제하고 <laughs> 내 앞으로 점유를 넘겨주세요라고 이렇게 하는 청구도 청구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너무 용어가 길기 때문에 그거를 명도하라, 인도하라 이런 부분으로 딱 압축한다라고 하는 약간의 이제 실무상의 약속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청구를 할 때는 인도, 명도 이런 부분을 쓰셔야 되고요. 반면에 퇴거는 용어가 전혀 사실은 법적인 의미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퇴거는 상대방이 지금 점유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해제하고, 그러니까 그거를 풀고 상대방의 점유를 해제하고 그 다음에 그까지만 하는 것이지, 아까 인도처럼 명도처럼 그 공간의 점유권, 그 부분에 대한 점유권을 내한테 넘겨라, 내가 가지겠다 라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퇴거는 상대방의 점유 해제만 가능한 것이고 그 점유권을 내한테 이전하는 데까지 나아가지 않는다. 요게 이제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야, 이게 퇴거는 어떨 때 용어를 쓰는 거지? 이렇게 이제 궁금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게 저는 뭐 대표적인 거라기보다는 유일한 게 아닐까 싶은데요. 실무상으로는 어떤 거의 대부분은 이렇게 보십시오. 토지 소유자가 자기 토지 위에 무단으로 지어진 건물이 있다라고 할 때요. 지어진 건물이 있다고 할 때 보통은 이제 건물 철거, 토지 인도 이런 소송을 하지 않습니까? 예. 자, 그런데 그 건물 안에 건물주가 건물을 건물주가 그냥 사용하고 하면 그 건물 철거, 토지 인도 청구로만 충분한데요. 다른 청구를 할 필요가 없는데, 만약에 그 건물에 어떤 세입자가 산단 말이죠. 건물주 아닌 다른 사람, 별도의 점유자, 이런 세입자가 만약에 산다라고 할 때는 그 점유자에 대해서 퇴거 청구를 해야만, 퇴거 판결을 받아야만 나중에 집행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보시죠. 건물에 별도의 세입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판결 자체를 건물 철거 토지 인도만 판결받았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게 이제 확정이 돼가지고 뭔가 집행을 한다라고 할 때 집행관 데리고 갔는데 철거해 주세요, 또 토지 인도해 주세요 라고 해서 갔는데 별도 건물에 세입자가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집행 불능이 돼버립니다.
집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집행하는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이 세입자가 있는 한은, 별도 점유자가 있는 한은 이 건물 철거 토지 인도 판결만 가지고는 집행이 안 된다라고 해서 집행을 거부하고 그 부분에 대한 별도 판결을 요구를 합니다. 집행을 하려 그러면 이 사람에 대한 별도 판결이 필요하다. 그게 판결이 뭐냐? 퇴거라는 거예요. 퇴거. 자, 그러면 퇴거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상대방의 점유를 배제하고 그 공간에 대한 점유를 내한테까지 이전 받는 것은 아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왜 그렇게 되냐면 <clears throat> 그 건물이라고 하는 부분은 지금 그 점유자, 건물 점유자에 대해서 건물 점유자를 그 공간에서 내쳐야만, 건물의 점유를 해제해야만 건물 철거라는 집행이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런 차원에서는 퇴거가 필요한데, 그 건물에 대한 점유, 그 건물에 대한 점유까지, 그 건물 공간 내에서의 점유까지 토지 소유자한테 점유를 넘겨라라고 청구할 수는 없잖아요. 이해되시죠? 그 공간은, 건물이라고 하는 공간은 건물 소유자의 것이기 때문에 그 퇴거 청구를 하게 되면은 그 결과가 그 점유가 토지 소유자한테 돌아오는 게 아니라 건물 소유자한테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토지 소유자로서는 아까 집행의 목적, 건물 철거라는 집행의 그 어떤 필요성 때문에 그 세입자의 어떤 점유를 배제하는 퇴거가 필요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가고 나서 그 공간에 대한 점유를 자기가 꿰차는 그런 권리까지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경우에만 우리가 이제 퇴거를 써야 돼요. 퇴거를 써야 돼요. 그런데 이제 실무상으로 보면은 막 이게 명도 인도를 써야 될 사건에서 퇴거를 쓴다든지, 퇴거를 써야 될 부분에서 뭐 명도 인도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실제로 많이 있는데, 아마도 그런 부분들은 이런 그 개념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실무적으로는 어쨌든 이게 토지 소유자의 건물 철거 사건, 우리가 건물 철거 실무라고 하는데요. 건물 철거 실무에서는 이 퇴거 소송이 항상 거의 따라다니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이걸 간혹 가다가 퇴거 청구까지 해야 집행이 가능한데도 불구하고 그 퇴거 청구를 놓쳐서 퇴거 청구에 대한 이해가 떨어져서 건물 세입자, 건물 점유자에 대한 퇴거 청구를 아예 배제 놓치고 건물 철거만 하게 되면은 다시 그 건물 철거 다 마치고 나서 집행불능되고 그때서야 다시 퇴거 소송을 하게 되는 이런 굉장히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실제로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딱 그 이제 건물 철거 사건에서는 별도 건물에 대한 별도 점유자가 있으면 퇴거를 해야 된다. 건물에 대한 별도 점유가 없이 그 점유를 그냥 건물 소유자가 하게 되면은 안 해도 된다. 이런 부분을 딱 이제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런 뒷부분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뭔가 건물 인도, 명도 이런 할 때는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을 항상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건물 철거 청구만 놓고 보게 되면은 보통은 이제 건물 등기부에 처분금지 가처분을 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보존 처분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건물 세입자에 대해서 퇴거 청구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거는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이 보존 처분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청구를 해야 되느냐에 따라서 보존 처분도 같이 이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된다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정확하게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